오랜만에 고향의 정을 나누고 설 연휴 마지막 날 귀경길에 오른 분들도 있을 텐데요. 막바지 귀경길 정체 상황은 오후 세 시쯤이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요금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예린 기자, 현재 고속도로 상황 어떤가요?
네, 제 뒤로 차량들이 서울 요금소를 무난히 지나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 이른 아침 많이 나아졌던 정체는 지금부터 열한 시 사이 귀경길 차량이 몰리면서 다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오늘 전국에서 사백이십만 대의 차량이 이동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수도권으로는 사십이만 대, 지방으로는 삼십사만 대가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시간 씨씨티비 화면으로 구간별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경부선 옥산 분기점 부근에서는 오전 아홉 시쯤부터 육 킬로미터가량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선 여주 분기점 인근에서도 차량이 늘면서 조금씩 정체가 빚어지고 있는데요. 고속도로 정체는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쯤 최고조에 달할 걸로 보입니다.
네, 이제 막 귀경길에 오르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출발하면 언제쯤 서울에 도착하나요?
네, 오전 열 시를 기준으로 부산에서 서울까지는 다섯 시간 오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평소보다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더 걸리, 걸리는 시간입니다. 대전에서 출발하면 두 시간 십 분이 걸리고 광주에서는 네 시간 오십 분, 대구는 네 시간 오십 분, 강릉은 세 시간이 예상되는데요. 반대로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향하는 도로는 비교적 원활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귀경길 정체는 오늘 밤 열한 시에서 자정쯤 풀릴 전망인데요. 연휴가 끝나는 오늘 자정까지 모든 차량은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요금소에서 YonhapNewsTV 김예린입니다.